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같이 파볼 내용은요. 음, 바로 이공삼공, 이 젊은 남성들 사이에서 발기부전 문제가 늘고 있다는 건데요.
네, 그렇죠.
저희가 참고한 자료는 명쾌한방이라는 유튜브 채널 영상이고요. 여긴 주로 한의학 관점에서 건강 문제를 보면서 식단에 되게 강조하는 곳이더라고요.
아, 식단이요?
네. 근데 이 영상 시작이 좀 도발적이에요. 이 문제가 혹시 인구 감소랑도 관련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질문까지 던지거든요.
허, 인구 감소까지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영상이 말하는 핵심 원인, 특히 이게 식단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해결책은 뭘로 제시하는지 이걸 좀 깊이 파악해 보는 겁니다. 영상 내용을 보면요. 이십 대, 삼십 대 남성들이 발기부전을 호소하는 경우가 진짜 늘고 있다. 그리고 어떤 때는 뭐 사십 대, 오십 대보다 오히려 회복이 더 느리기도 한다. 이렇게 지적을 해요.
아, 회복이 더 느리다고요? 그건 좀 의외네요.
그렇죠. 영상에서 뭐 환경 호르몬이나 중금속 문제 이런 것도 잠깐 나오긴 하는데 제일 큰 문제로 딱 짚는 건 바로 과도한 당분 섭취예요.
아, 역시 당분이군요.
네.
근데 여기서 영상이 말하는 당분이라는 게요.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뭐 설탕, 꿀 이런 단 것만을 뜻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럼 뭐죠?
오히려 식단에 숨어있는 당분, 아니면 너무 많이 먹은 탄수화물, 심지어는 단백질까지도 이게 몸 안에서 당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더 큰 문제다.
단백질까지요? 그건 좀 생소한데요?
네, 그러니까 탄수화물 과잉은 많이들 아시는데 단백질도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서 포도당 신생합성이라고 해서 이걸 통해서 당으로 전환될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이게 너무 많이 만들어진 당분이 피를 좀 끈적이게 만들고 이게 혈액순환, 특히 그 미세혈관 순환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뭐 고지혈증 같은 걸 유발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젊은 세대한테 신장 기능 저하 문제랑도 관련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와, 이거 정말 예상 밖의 지적인데요. 단백질 과잉까지 당 문제로 연결짓는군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영상에서 보통 건강에 좋다고 하는 저지방 식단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 걸 오히려 좀 비판적으로 본다는 거예요. 포화지방이나 붉은 고기 먹는 걸 너무 막았다 이러면서요. 그러면서 오히려 콜레스테롤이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 이건 우리가 보통 듣는 거랑 완전 반대 얘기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이 영상의 또 다른 아주 핵심적인 주장인데요. 우리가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는 거 있죠? 엘디엘.
네, 엘디엘.
이게 실제로는 부신 호르몬이나 성호르몬, 특히 남성 활력에 중요한 테스토스테론 만드는데 없어서는 안 될 재료라는 거예요.
아, 정말요? 필수 재료다.
네. 그래서 이 현대 식단, 특히 저지방 강조하는 식단 때문에 오히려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부족해질 수 있다.
그래서 호르몬 생성이 잘 안 되고 이게 결국 젊은 남성들 발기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좀 강하게 주장을 해요.
그럼 이 영상에서는 해결책은 뭐라고 하나요? 특히 뭐 다른 병 없는 젊은 남성들, 이 사람들이 약 먹기 전에 해볼 만한 게 있다고 하는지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천삼십 세대이고 특별한 기저질환이 없다면 약이나 병원 치료 생각하기 전에 제일 먼저 아주 강력하게 식단 조절부터 해봐라. 이렇게 권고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일단 일정 기간 저탄고지, 그러니까 탄수화물 섭취는 확 줄이고 건강한 지방 섭취를 늘리는 거죠. 그런 식단이나 아니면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carnivore라고 아예 육류, 나 동물성 식품 위주로만 먹는 식단, 이걸 한번 시도해보라고 제안해요.
와, carnivore요?
근데 영상 주장은 이런 식단 변화가 우리 몸의 영양대사 시스템을 좀 바로잡는 기회를 준다. 그리고 이것만으로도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가 진짜 많다. 그렇게 주장하는 거죠. 만약에 식단 조절을 했는데도 별로 나아지는 게 없다. 그러면 그때 가서 한의원 같은 전문적인 도움을 고려해보라. 이렇게 조언을 하고요.
그렇군요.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오늘 본 영상의 핵심 주장은 이거네요. 이공삼공 세대 발기부전의 원인이 하나는 너무 많은 당분과 탄수화물 섭취, 그래서 생기는 혈액 문제, 또 하나는 역설적이게도 저지방 식단 때문에 콜레스테롤이나 지방 섭취가 부족할 수 있다. 이 두 가지를 지목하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첫 단계 해결책으로는 저탄고지나 carnivore 같은 식단을 바꿔봐라 이거고요.
네, 그렇죠. 이 영상은 이렇게 식단, 특히 이제 당분하고 지방의 역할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어요.